아, 오늘 원래는 이 주 전부터 이월드에 벚꽃놀이를 가려고 했는데 <coughs> 제가 감기에 걸려서 벚꽃놀이를 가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여섯 시 사십팔 분이에요. 이제서야 밖으로 나왔습니다. 잘 타볼까요? 저희는 지금 출발하는데 오늘 목적지는 아직 몰라요. 여기도 벚꽃이 있네요. 이번 감기는 진짜 너무 아팠는데 미세먼지가 심하고, 심하게 있으면 그 다음에 제가 기관지가 폭격을 맞더라고요. 벌써 삼월 달에 두 번째인데 음, 정말 아팠습니다. 콧물 나고 열나고 열나니까 머리도 어지럽고. 핸들 잡아. 신천대로를 타고 어, 도심을 향해서 빠르게 왔습니다. 몇 분 안 왔는데 그 사이에 해가 다 지고 있네요. 그래서 지금 저희는 어디로 가고 있나요?
수성못으로 갑니다.
수성못이요?
네.
좋아요. 벌써 밤이 되었습니다. 아, 지금 양쪽에 벚꽃이 엄청 많이 있어요. 수성못에 도착했습니다. 짠, 짜자잔. 지금 생각보다 날씨가 너무 추워서 빠르게 벚꽃 있는 데까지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출발! 저희가 연애할 때 처음 갔던 그 식당이 있네요. 감회가 새롭습니다. 그때 맛있었는데 별로 안 친해서 눈치 보여가지고 피자를 남겼던 게 너무 아깝네요. 근데 오늘 벚꽃놀이 할 온도가 아닙니다. 오늘 왜 이렇게 추운 거죠? 지금 <clears throat> 아직 투병 중인데 그래도 벚꽃 보겠다고 나섰는데 병이 더 깊어질 것만 같네요. 그래도 오늘 재밌게 벚꽃놀이 할 준비 되셨습니까?
네.
본격 팝콘 모드로 들어왔습니다. 팝콘 모드. 벚꽃이 팝콘처럼 생겨서요.
음.
우와, 진짜 너무
우와.
진짜 진짜 가득 폈는데요?
진짜 가득 찼네.
오늘 날씨만 더 따뜻했으면 저런 야외에서 맥주 같은 거 한잔 해도 좋았을 것 같은데 너무나 추워서 테라스가 있는 가게는 다 텅텅 비었네요.
스타벅스 사람 엄청 많네.
스타벅스는 진짜 어딜 가나 사람이 많은데 지금 너무 바람이 많이 불어서 커피숍으로 몸을 녹이러 갑니다. 콘 라떼를 시켜보았습니다. 어, 우유, 옥수수 아이스크림 뜨거운 버전 같은데, 근데 실내에서 머그에 줘야 하는데 왜 이렇게 테이크아웃 잔에 주었는지 모르겠네요.
옥수수 우유 맛있어요. 탐앤탐스 가면 사 먹어보세요. 고소합니다.
지금 한 가지 큰일 난 사실이 있는데 제가 약발이 다 돼가는 것 같습니다. 엄청 잠이 오고 그리고 코도 빨개요. 아직 차로 가려면 반대쪽이라서 한참 걸어가야 하는데 빨리 차로 가보겠습니다.
남자들은 왜 틈만 나면 이렇게 거울로 치명적인 척하면서 머리를 만지는 걸까요? 몸을 좀 녹이고 나왔더니 한결 나아졌네요.
제 시간이 저녁 먹는 시간이 되어서 그런지 사람들이 조금 줄어들었어요. 그래서 너무 사람에 치이지 않고 벚꽃을 볼 수 있어서 좋네요. 아, 여기 진짜 예쁘네요. 맞아요?
네, 맞습니다. 낮에 왔으면 좀 더 예뻤을 듯.
음, 맞아.
지금 좀 사람들이 많은 쪽으로 왔는데 다들 꽃놀이 한다고 예쁘게 입고 왔는데 날씨가 춥다, 옷 좀 따뜻하게 입고 올걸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많네요. 저만 춥게 입고 온 게 아니었습니다. 오늘 거의 겨울 날씨라고 해도 맞겠다, 맞지? 난 계속 콧물 나오고 있는 중. 오빠 손끝 엄청 차가운데? 음, 날씨가 좋았으면 여기 버스킹 하는 사람들도 있었을 텐데. 이렇게 수성못 한 바퀴를 다 돌았습니다. 원래는 밥도 먹고 하고 가려고 했는데 아까 너무 추워서 커피를 한 잔 마셨더니 배가 안 고프네요. 그러면 이제 한번 가볼까요? 으, 바람. 오늘 벚꽃놀이 총평을 해보자면 꽃은 지금 진짜 많이 펴서 너무 예뻤는데 제가 <clears throat> 감기가 걸려서 컨디션이 안 좋고 또 날씨가 너무 추워서 추위를 많이 타는 오빠가 너무 힘들어서 벚꽃놀이는 조금 안습이었습니다. 그래도 꽃이 진짜 많이 폈으니까 지기 전에 많이 다들 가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도 다음 주까지 벚꽃이 남아있다면 다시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안녕.
이월드 부수기 이 탄을 기대해주세요.
<laughs> 네.
벚꽃도 같이 나올 것 같습니다.
깜빡이도 없이 들어오는 오빠의 멘트. 이월드 벚꽃놀이도 기대해주세요. 손 한번 흔들어주세요. 안녕.
안녕.